요즘 정치권에서는 특검이 아주 큰 화제가 되고 있죠. 야당은 특검을 하려고 하고 여당과 정부는 거부권을 행사한다며 치열한 싸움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검은 무엇일까요? 왜 특검을 하는 건가요? 특검을 하게 되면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되나요? 특검은 특별검사를 줄여 쓴 말로 일반 검사가 아닌 특별히 선정된 검사가 독립적으로 사건을 수사하는 제도를 가리킵니다. 일반적인 형사사건이 발생하면 검찰청 소속의 검사가 사건을 맡아 수사를 한 뒤 증거를 모아 재판을 요청하는 기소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자신의 상관인 검찰청 간부나 정부 고위공직자가 사건에 연루되었다면 검사는 제대로 된 수사를 하기 어렵겠죠. 이를 바로잡기 위해서는 기존 검찰과 분리된 독립된 수사팀을 만드는 것이 필요했는데요. 이것이 바로 특검인 것입니다. 특검은 미국의 특별검사 제도를 본따온 것입니다. 미국은 오래전부터 권력자의 비리를 파헤치기 위해 특별검사를 지정해 수사하는 관행이 있어 왔습니다. 특별검사는 항상 있는 것이 아니고 특정 사건을 위해 일시적으로 구성합니다. 특별검사는 국회가 입법 과정을 거치거나 법무부 장관의 요청으로 만들어집니다. 예를 들어 A장관 비리 의혹 수사를 위해 특검이 필요하다면 국회의원은 특검법이라고 부르는 법률안을 만들어 국회에 발의합니다. 법률안이 본회의에서 투표로 가결되면 국회의장은 대통령에게 특별검사를 요청합니다. 대통령은 법률안을 수용하거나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법률안을 수용하면 대통령은 특별검사 후보 추천위원회에 의뢰해 특별검사 후보자 2명을 추천받고 추천받은 날부터 3일 내에 1명을 특별검사로 임명해야 합니다. 특별검사는 정치적으로 중립을 지키고 독립적으로 직무를 수행해야 하기 때문에 공무원이나 정당인, 선거 후보자는 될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사례를 보면 대부분 검사 출신이나 판사 출신의 변호사가 특별검사로 임명되었습니다. 특별검사는 임명된 날부터 20일 동안 준비기간을 가진 뒤 60일 동안 담당 사건을 수사합니다. 시간이 모자라면 대통령의 승인을 받아 최대 30일까지 연장할 수 있습니다. 특별검사의 수사가 완료되고 공소가 제기되면 신속히 재판이 진행되며 1심은 공소제기일로부터 6개월 이내에, 2심과 3심은 각각 3개월 이내에 해야 합니다. 특별검사의 임기는 공소제기를 하지 않거나 판결이 확정되는 등 사건이 종결될 때까지입니다.